넘겨준 이유는 뭐냐? 자, 바로 요놈 빨간 색깔 그려버리고, 자, hx라고 쓸게. fx, gx 있으니까. 자, 요놈 a를 내가 표시해주면 이놈 가지고 그냥 한 방에 높이 비교가 되겠지, 그쵸? 부등식 뭐 식이 좀 더 깔끔해져. a가 넘어갔을 때보다. 그러면 요놈의 높이를 내가 관찰해야 되네. 미분해야 되겠지, 그쵸? 자, 미분해 h prime x 4x 세제곱에 더하기 6x에 플러스 10이야. 조리법 써야 되네. 자, 2로 묶어. 2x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3x 그 다음에 더하기 5. 자, 조립제법 써주면 얘가 2, 0, 3, 5 그 다음에 얼마 붙이냐면 마이너스 1 갖다 붙여. 자, 그럼 얘가 2가 나오고 마이너스 2 만들어지고, 그럼 마이너스 2가 되네. 플러스 2가 올라가고 5, 5가 되고 마이너스 5 들어가니까 0 되지. 자, 그 다음 여기 2차식 있지. 이거 인수분해가 안 된다. 알겠어? 그러면 얘는 3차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은 일단은 얘가 마이너스 1의 절편이 하나 있고 증가함수 그래프 그려져. 이거 뭐 하나 있는 거야, 교점이. 교점이 또 안 나와요. 나머지는 두 개 허근 나와서 실근은 여기 하나. 얘가 마이너스고 플러스니까 이 h prime x 함수를 보고 hx 함수의 그래프를 추적해 주면은 이놈의 그래프가 어떻게 등장하냐? 자, 얘가 뭔가 내려갔다가 그냥 대충 그려 올라가. 얘가 x는 마이너스 1이었어. 자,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 체크하시면은 이 hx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은 집어넣고 집어넣고 집어넣으니까 4에다가 빼기 10해서 빼기 6. 그것이 누구보다 높다? y는 a보다 높거나 같다. a가 여기 있어. 그래서 얘가 더 위에 있거나 같아도 돼. 그러면 a값 범위가 나오죠? a는 어떻게 되냐? 마이너스 6보다 적거나 같다. 이게 정답이야. 알겠지? 질문. <clears throat> 자, 두 번째 거. 이 주황 색깔은 그냥 어떻게 푸는 게 정석이라고? 이거 그냥 fx 그래프를 그리고 그 다음에 얘 오른편에 있는 gx 그래프 무조건 그려야 돼. 넘기면 절대 안 돼. 자, 그럼 얘 뭘 봐야 돼? 최소값 찾아. 자, gx는 뭘 찾는다? 최대값 찾는 거야. 그들 비교할 때 얘가 더 크거나 같다로 문제 풀면 돼. 자, 그러면 fx 4차 함수 내가 보시면은 이놈이지. 자, 미분해야 돼. 자, f'x는 4x 세제곱에 더하기 2x 마이너스 6 돼요. 또 인수분해해야 됐네. 4 묶어서 얘가 2x 세제곱에 더하기 x 마이너스 3. 자, 그럼 얘가 2, 그 다음에 얼마 나온다? 0, 1, 마이너스 3. 그럼 얘는 1 갖다 집어넣고 계산. 2, 2, 그 다음 2, 3, 0. 그럼 얘는 딱 뭐만 있냐면은 1밖에 없어. 알겠지? 여기서 또 허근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래프가 3차 형태가 얘가 1 찍어놓고 그래프 증가하는 형태가 있고요.
그럼 fx 그래프는 얘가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빨간 색깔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. G, x가 1일 때 얘가 최소값 나와. 극소면서 최소값 나오는 거지. 그래서 1을 숑숑숑 집어넣으니까 얼마 나오냐? 마이너스 4 나와. 이게 최소값.
5, 8, 4.
뭐? 어? 2, 2, 2, 2, 2, 2. 알았어. 2. 자, 최소값 4다. 마이너스 4다. 자, gx 함수식 보면은 gx는 마이너스 2x제곱에 마이너스 16x 플러스 a라고 돼 있었으니까 이놈은 뭐 그래프가 쉽게 그려지네. 자, 2차함수 위로 볼록이죠. 이거 미분하고 있으면 안 돼. 뭐 미분해도 상관은 없어. 그때부터 잡아서 그냥 그래도 위로 볼록 나와. 이거 그냥 바로 위로 볼록이지 뭐. x가 언제였을 때? 마이너스 4였을 때. 얘가 최대값 나오는 거지. 자, 마이너스 4였을 때 최대값. 그러면 대입해보자. 마이너스 4 집어넣으니까 4, 4, 16. 마이너스 2 곱하니까 마이너스 32. 자, 마이너스 4 들어가니까 얘가 플러스 64. 더하기 a. 그럼 얘는 a 플러스 32. 이게 최소값. 아, 최대값. 자, 그러면 얘네들 비교하라 그랬어. 자, 마이너스 4가 얘보다 더 크거나 같으면 돼. 그래서 a 값이 적거나 같습니다. 넘겨주면은 얘가 마이너스 40보다 적거나 같다가 정답이야.
36.
36이야? 뭐가 36이야?
36.
뭐?
36.
아, 뭐, 36. 어우씨, 뭐, 신경질 내고 있어. 죽여버리다, 진짜. 그럴 수 있지. 어? 자, 됐어. 이렇게 풀면 돼. 이거는 뭐, 밥 먹고 맨날 수학만 해도 계산이 이렇게 안 될 수가 있나? 자. 잠깐 쉬었다 갈까요? 쉬었다가.